안녕하세요. 수련탐구생활의 해강입니다. 오늘은 47-3화 풍수법은 어떻게 하나요 중에서 경험과 체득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수법을 처음 시작하였을 때 중단전으로 감정의 기운을 끌면 중단전이 닦이면서 일어나는 감각을 감정으로 이해해서 혼란한 적이 있었습니다. 중단전의 기운이 모이며 중단전이 닦이면서 생기는 그런 껄끄러움이나 답답함을 감정의 걸림이나 답답함으로 이해하기도 한 것입니다. 이후에 수련을 반복하면서 중주가 어떤 이제 중주의 걸림이 안정이 되어가며 이제 중단전이 이제 기운이 가득 차면서 일어나는 그 상태와 느낌이 또 감정처럼 인식이 되어 혼란함이 있었습니다. 기운이 가득 찬 그런 묵직함이나 이렇게 모여지면서 이렇게 밀도가 높아지며 생기는 어떤 시원함이 마치 감정인가 헷갈렸던 것입니다. 중단전을 본격적으로 닦는 수련 과정인 만큼 중단전이 충분히 닦일 때까지 다양한 감각이 일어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단전에 일정 이상 기운을 이렇게 모으며 그 의식을 유지한다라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하단전에 의식을 두고 이렇게 축기하는 것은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유지가 수월한 편이었으나 중단전에는 어떤 생각이나 수면, 잡념 등에 의해서 의식의 유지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성문의 축기조차 수련하면서 일어나는 어떤 수면의 장, 잡념의 장, 망각의 장을 거치면서 이렇게 단련이 되고 또 터득이 되었듯이 중단전도 꾸준한 반복 속에서 단련이 될 것임을 믿고 수련에 임하였습니다. 수련을 시작할 때 자신의 몸과 마음, 의식의 상태를 인식해보고 이후 충분한 수련 후에 변화를 비교해 볼 때 순간 감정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대상의 감정이라고 인식하기보다 스스로의 감정이 지금 일어나서 방해를 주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것이 수련을 하면 할수록 대상의 감정 또한 자신의 감정 체계 안에서 인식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대상의 감정이니 자신의 감정이니 구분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표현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련을 시작할 때 이제 그런 감정이 수련을 하고 나서 바뀌게 되었다면 그것은 어떤 대상이든지 자신이든지 중요하기보다는 수련을 통해서 감정이 일어나거나 또 변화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의미를 더 가져보는 관점으로 접근하게 되었습니다.
수련이 좀 더 깊어지면서 이후에는 이렇게 무심함이라 또는 편안함도 감정의 변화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어떤 감정이 화나고 슬프고 또 기쁘고 하는 대표적인 감정들만 감정인 줄로 알았습니다. 하지만 수련을 하면서 성찰과 탐구 속에 감정의 선은 정말 다양함을 이렇게 다양하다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비슷한 것으로 이렇게 우울함, 쓸쓸함, 고독함, 외로움 등은 이렇게 비슷한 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렇게 하나의 슬픔으로만 인식이 되었던 것이 중단전이 닦이면서 좀 더 세밀한 차이를 구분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이런 세밀함은 이렇게 생각함으로 분석이 아니라 이렇게 느껴지는 차이를 구분할 수 있게 될 때 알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감정을 이렇게 읽으려고 하면 할수록 그 미묘한 차이에 헷갈리고 오히려 중단전의 집중이 깨지면서 혼란함이 더욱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감정을 이렇게 단순하게 좋은 기분인지 그렇지 않은 기분인지를 먼저 구분해 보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좋은 기분인지 아닌지가 이제 인식하게 되면 그 기분이 어떤 감정선으로 이렇게 연결되는지 조금씩 다가가 보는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어떻게 찍어서라도 맞출 수 있는 감정을 내가 알아맞혔다고 해서 이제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단순히 맞추고 못 맞추고를 떠나서 감정을 읽는다라는 것이 어떠한 의미를 갖는지를 돌아보니 풍수법이 가지는 그런 의미에 대해서 다시 다가오기 시작하였습니다. 풍수법 수련을 하면서 경험하고 체득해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풍수법 수련을 하다가 어느 화초의 감정을 읽어보게 되었는데 생생해 보이는 겉 보기와는 달리 다른 답답함과 힘겨움이 느껴져서 좀 더 화초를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해서 화초를 이렇게 들어보니 뿌리에 곰팡이가 피고 썩어가는 상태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 이것 때문에 화초가 힘들어 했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물로 씻어주고 이렇게 다듬어서 다시 화분에 심어주니까 화초가 한결 밝아지고 편안한 상태가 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 어떤 장소에 어둡고 답답하고 불편한 감정이 느껴져서 이렇게 청소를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뭉쳐있고 고여있는 먼지 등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치우려 이렇게 만지면서 감정이 이제 느껴지다 보니까 이제 답답하고 정체된 감정 등이 인식이 되었는데 그것들이 정리가 되니까 그 장소가 더욱 밝아지고 맑은 상태로 변하는 것이 인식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잘하고 청소를 잘 해주는 것만으로도 그 공간의 기운이 달라질 수 있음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마치 세차를 하면 차가 달라진 것 같다고 느끼는 것도 비슷한 경우가 아닐까 합니다. 물리적으로는 큰 연관성이 없어 보이겠지만 기운의 차이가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이와 관계된 것이 사람이 계속 사는 집과 비교해서 사람이 살지 않은 집이 빠르게 낡고 또 흉가가 되는 것이나 같은 연식의 자동차라도 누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상태나 수명이 달라지는 것을 보면 보이지 않는 기운의 영역이 또 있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또 앞서 이야기하였듯이 무심함이라든지 또 편안함 등 자칫 변화가 없어 보이며 안정적인 상태도 감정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감정은 머리로 생각하고 분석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느낌으로 인식한다라는 것이 가장 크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존재들이 이제 겪음으로 깨우치고 또 겪음으로 의식과 마음이 성장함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살아가면서 다가오는 힘겨움이 하늘에 이를 수 있는 기회이자 공부의 장애물을 알게 된 것입니다. 풍수법 수련을 하면서 사람의 감정 등이 자연물의 영향을 제법 끼치는 것을 경험하며 사람이 만물의 영장일 수밖에 없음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 번은 두 군데의 슈퍼마켓에서 파는 이렇게 동일한 물건을 산 적이 있는데 그 물건에서 인식이 되는 감정이 서로가 다름을 느끼고 신기한 마음이 든 적이 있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있을까 감정을 좀 더 느끼며 들어가 보니까 그 슈퍼에서 물건을 파는 주인의 상태에 따라서 물건들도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이 느껴진 것입니다. 그것을 인식하고 보니까 큰 도시 등지에서 일어나는 어떤 변화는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상태에 따라서 기운이나 감정의 변화를 가질 수도 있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국민들은 그 의식대에 맞는 의정자를 갖는다라는 말처럼 한 도시나 국가의 상태는 국민들의 평균 상태를 드러내고 알려주는 부분도 일리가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축제가 있는 도시는 그 즐거운 감정이 마치 대표 감정이 되듯이 특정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감정과 마음은 그 지역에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한 예로 특정 대학교 근처를 가볼 기회가 있었는데 신기하게도 그 대학교 앞을 지나는데 이제 애정과 연애의 감정이 일어나고 특정 구간까지는 그 감정이 이제 일정 이상 유지가 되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비슷하게는 또 차를 타고 지나가며 어떤 특정 산이 보여가지고 그 감정을 끌었는데 너무 한이 서려 있고 슬픔이 가득하였습니다. 그래서 참 신기하다 생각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차가 그 산 근처를 지나가면서 보니까 산 전체가 무덤으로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죽으며 남겨진 그런 기운들이 어려 있는 것인지 마찬가지로 그 기운이 특정 범위를 벗어날 때까지 그 기운이 작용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는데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이러한 기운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고 살고 있을 검에도 이것을 모르고 살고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련을 통해서 자신을 알고 자신을 밝히는 만큼 또 주변을 알게 되고 주변을 밝힐 수 있음을 이런 경험과 체득으로 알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존재의 마음이 주변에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알게 되는 것만큼 어떠한 경우에라도 긍정의 힘으로 밝음을 유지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함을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이것이 수련으로 가능한 힘이며 도장뿐만 아니라 생활 속에서 꾸준히 수련이 활용이 되고 또 그에 대한 성찰과 탐구가 바탕이 될 때에 자신이 가진 내력만큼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게 됨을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수련을 하는 많은 분들도 삶 속에서 수련이 활용이 돼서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 밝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